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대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본문에서 이 마가는 우리에게 가장 복된 소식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그리고 그가 곧 복음이고 복된 소식이다, 이것을 선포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땅의 하나님 나라는 딱 한 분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만 하나님 나라가 전파됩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이것을 명확하게 하셔야 이단이나 사이비에 우리가 미혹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 그 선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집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늘 그래서 본문을 통해서 복음의 시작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복음이라는 이 단어요, 헬라어 원어 성경을 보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사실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이 단어는 언제 쓰는 거였냐면, 예수님이 땅에 오시던 그 당시는 이스라엘이 로마의 통치를 받던 식민지 시대였어요. 그래서 이 유앙겔리온, 복음이라는 이 단어는 로마 황제가 등극할 때 그 소식을 이르러서 유앙겔리온, 복음이다, 좋은 소식이다, 로마의 새로운 황제가 등극했다, 이때 쓰는 것이 이 유앙겔리온, 복음이다, 이런 말이었어요. 그런데 마가는 이 복음이라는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를 끌고 와가지고 예수님의 오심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뭐죠? 그러면 예수님이 곧 누구시다? 왕이시다 라는 걸 설명합니다. 예수님이 곧 왕이시다. 그리고 일 절에는 세 가지 단어가 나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 나오는데, 그럼 그리스도는 뭐예요? 그리스도도 역시 헬라어예요. 그럼 히브리어로 바꾸면 뭐가 되느냐? 메시아가 돼요. 메시아. 이 그리스도라는 말의 뜻은 뭐냐? 메시아라는 말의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
로마 압제에서 우리 이 이스라엘 백성을, 유대인을 해방시킬 정치적인 지도자를 정말 바라는 말이에요. 우리를 살려주실 분, 우리를 구원하실 분, 그걸 그리스도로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마가는 그것을 정치적인 지도자가 아니고 영적인 지도자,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죄를 대신 대속해 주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을 마가복음서에 기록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사역을 하실 때 공생애 때 유대인들로부터 신성모독이다 라고 이렇게 꼬투리가 잡힌 게 뭐냐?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했을 때 그거 신성모독이다. 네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냐. 이렇게 해서 십자가에까지 끌려가셨다. 근데 여기 오늘 보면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마가는 표현을 해요. 맨 처음부터 마가는 딱 마가복음을 시작하면서부터 뭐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못 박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는 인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하고 똑같지 않습니다를 아예 쾅쾅 명확하게 못을 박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일 장 일 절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나와요. 핵심적인 단어가 거기 다 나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 여러분 한번 어떠세요? 세상의 기대와는 완전히 달라요. 세상이 생각하는 가치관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 말씀이 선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복음. 여러분의 삶에 이 세 단어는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복음. 여러분의 삶에 이 세 단어가 어떤, 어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까? 한번 묵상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 좋겠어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됩니다. 금방 말씀드린 일 절 말씀처럼. 그런데 이 복음의 시작을 준비하는, 예수님이 오시기 직전에 먼저 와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준비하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나타난 것, 또 그 사람의 역할은 이 사람이 오기 전에 이미 구약시대 이사야 선지자가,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을 했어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이 사람이 올 거다. 그 사람이 누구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세례 요한입니다. 많은 백성이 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를 듣고 자기 죄가 찔려서 요단강으로 몰려 나왔어요. 왜요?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그 요단강물을 그들의 머리에 얹으면서 세례를 베풀고 죄사함의 세례를 베풀었거든요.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거든요. 죄사함 받기 위해서 요, 세례 요한에게 요단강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의 사역은 자기가 뭔가 유명한 사람이 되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사역에 집중되어 있었어요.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광야에서 먹으면서 정말 청빈한 삶을 살면서 회개를 전했어요. 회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것이 세례 요한의 외침이었어요. 물욕으로부터 자신이 훼손되지 않는 거예요. 훼손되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어떤 사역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세례 요한은. 그래서 자기를 드러내는 게 아니고 자기 뒤이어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을 했어요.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그 그리스도를 알리기 위해서 집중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세례 요한처럼 나를 드러내는 사람이 아닙니다. 세례 요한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저와 여러분이에요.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이고 우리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러내야 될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삶의 목표, 우선순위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됩니다. 기억을 하세요. 예수님은 이제 세례 요한이 닦아놓은 이 준비의 길을 오셔서 복음 사역을 시작을 하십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 전에 어디로 나오셨어요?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 물세례를 베풀고 있는 세례 요한에게로 나오셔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십 절에 보니까 이 물세례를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받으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이 예수님께 물세례를 받고 일어서시는 예수님께 임했어요. 그리고 성부 하나님도 하늘로부터 음성을 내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참 아들, 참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확증을 해 주셨어요. 그것이 십 절, 십일 절 말씀이에요. 이렇게 해서 예수님의 복음 사역의 시작이 됐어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본격적인 복음의 시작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성부 하나님의 확증하심으로 시작됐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의 사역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서 거기서부터 복음이 시작됐다. 삼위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사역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그런데 좀 격이 맞지 않죠. 이 세례 사건을 보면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그리스도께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셔요. 그리고 오늘 보니까 능력이 많으신 이라고 세례 요한은 표현했는데 능력이 많으신 이가 능력이 적은 세례 요한에게 무릎을 꿇고 물세례를 받았어요. 뭔가 좀 바뀐 것 같잖아요. 주객이 전도가 됐는데 또 하나 표현을 하자면 죄인이 아닌데도 죄인처럼 세례를 받으셨어요.
이 당시에 세례 요한이 주는 이 요단강의 물세례는 죄인들이 세례를 받음으로 죄 씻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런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이 세례를 사실 받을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왜 받으셨을까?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세례를 받았다라는 것은요, 대속의 죽음을 나타내요. 죄사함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 죄가 없으시니까 죄사함 받을 필요가 없으세요. 그 대신 이 세례를 사람들과 함께 받으셨다는 것은 앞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상, 상징하는 거예요. 대속의 저들의 죄를 한꺼번에 상, 다 죄사함 하듯이 대속의 어린 양으로 그 죽음을 상징하는 세례를 받으십니다. 죄인을 위해서, 죄인을 대신해서 죄인과 함께 죽으심으로 죄인을 살리는 그 십자가 그 세례를, 죽음의 세례를 상징하시는 세례였어요. 이때 예수님은요, 우리가 회개의 무릎을 꿇을 때 저 하늘 보좌에서 내려다 보시면서 우리를 죄사해 주시는 그런 메시아가 아니었어요. 이때는 요단강에서 우리와 함께, 죄인들과 함께 강물에 무릎을 꿇고 우리를 끌어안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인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다보시는 예수님이 아니고 우리 속에 들어오신 거예요. 이처럼 복음은 하나님이 창세전에 이미 계획하시고 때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땅에 내려보내시는 것으로 시작이 되는 겁니다. 복음은 이처럼 우리 인간의 어떤 게, 인간의 뜻으로 된 게 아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받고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내 선택, 내 뜻이 절대로 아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우리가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된 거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세상을 심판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그 하나님의 날이 엘리야의 등장과 함께 시작될 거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라기와 사사, 사, 이사야서에 보면 유대인들의 생각이 그랬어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고통당하고 힘들고 있는데 분명히 하나님의 날 엘리야와 같이 등장, 엘리야가 등장을 해서, 왜 엘리야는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까? 안 죽었어요. 불수레를 타고 불말을 타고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쫙 승천했단 말이에요. 우리가 어려울 때 엘리야가 다시 불말과 불수레를 타고 내려와 갖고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이다. 그 환상을 그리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각이었어요.
그렇게 믿고 있던 이 유대인들이요, 세례 요한이라는 인물이 엘리야와 같은 복장을 하고 열왕기하 일 장 팔 절에 보면 그런 복장을 하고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첫 관문이었던 요단강에 딱 나타나자 열광을 한 거예요. 드디어 엘리야가 다시 왔다. 저 세례 요한이 곧 엘리야다. 세례 요한에게 엄청난 사람이 몰린 거예요. 열광을 한 거예요. 그래 기대를 했어요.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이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를 해방시키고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해방을 줄 거다. 독립운동을 기대했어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독립운동했습니까? 아니요. 회개운동했어요. 회개운동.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로마를 쳐부셔라. 요단강을 건너서 우리가 해방될 것이다. 이거 안 했습니다. 요단강물 안에서 그 요단강에 잠겨서 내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천국의 복을, 천국의 복음을 들으라. 이거 했단 말이에요. 회개운동을 했어요. 요단강물에 적셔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장차 오실 예수님이 회개하는 우리들을 성령으로 흠뻑 적셔주실 것이다. 이것을 상징하는 회개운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속에, 내 속에 있는 묵은 죄의 이 습성들을 다 씻어내고 예수님과 그리스도와 함께 새 출발하기 위해서 우리도 회개의 강으로 뛰어들어야 됩니다. 성령의 강물로 뛰어들어야 돼요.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뭐 우리를 부자 되게 하시려고 이 땅에서 떵떵거리고 부족함이 없이 살게 해주시려고 오신 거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의 묵은 죄를 다 사해 주시려고 오셨어요. 그런데 아직도 많은 영혼들이 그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이 사탄의 어둠의 권세에 붙들려 살아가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좀 잘 살아볼까? 큰 소리 치면서 살아볼까? 이러고 산단 말이에요. 그들에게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돼야 돼요. 그래서 그들이 사탄의 권세에서 해방이 돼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도록 해야 될 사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이 땅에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해야 될 사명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복음의 증인으로 삼으셨다. 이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충성을 다하는 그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